안녕하십니까. 경비 취업센터입니다. 오늘은 그 슬기로운 경비 생활이라는 그런 좀 제목을 달아봤어요. 경비를 하시면서 안 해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죠. 무단 외출, 내 근무 시간에 무단으로 근무지 바깥으로 외출을 하는 겁니다. 두 번째로는 근무 중에 음주, 세 번째로는 이제 근무 시간 중에 잠을 자시는 거죠. 어, 첫 번째 말엔 그 무단 외출 중에 하나는 내 집이 아파트 옆이라고 집에 가서 점심 먹고 오는 분도 봤어요. 근데 그거는, 어, 허락을 받지 않은 이상은 무단 외출입니다. 이 세 가지는 이제 아주 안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, 평범한 이제 우리가 주민과 대화를 하면서 좀 안 해야 될 게 좀 있는데, 주민하고 일단은 쓸데없는 많은 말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게 뭐 좋게 말하면 자상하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, 주민과 말을 많이 하고 그 뭐 자녀분들 이런 노인분들하고 말을 많이 해서 칭찬을 받다가도 어느 순간에 나한테 화살로 들어올 때가 많아요. 아, 저분은 참 그냥 그냥 자상하셔, 뭐 친절하셔 이러다가도 또 엉뚱한 그 생각도 안 한 화살이 돼서 나한테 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주민하고 눈인사 정도만 하시고 인사만 하고, 어, 필요한 얘기는 짧게 하시는 게 좋지요. 절대 말씀을 많이 하셔서 좋을 거는 한 가지도 없습니다. 어, 유념하시고요. 두 번째는 관리사무소나 이렇게 지시사항이 내려오면 절대로 시키는 것만 하세요. 어, 내가 뭐 일을 잘한다 아니면 내가 건강해서 그랬는지 모르시겠지만 너무 오버해서 일을 하시는 분은 관리사무소 측에서 볼 때는 오해를 하게 만들어요. 아, 우리가 일을 시킨 것보다 더 시켜도 되는데 너무 일을 덜 시켰구나. 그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어, 우리가 오늘 잔디를 여기까지만 깎으라 그랬는데, 어, 저 사람 보니까 그냥 그 두 배 깎아놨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관리사무소에서는 그 두 배를 시키겠죠. 두 배 깎으라고. 결국은 다른 경비분한테 큰 피해를 끼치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일하시는 분들의 말을 할 때는 시킨 데까지만 해라고 그래요. 시킨 데까지만. 설령 못하는 한이 있어도 시킨 데까지만 해서 못하면, 아, 그러면 뭐 다음에 또 하면 되는데 더 하지는 마세요. 예, 절대 다른 동료한테 피해를 주는 아주 그 상당한 그, 그 나쁜 행동이라고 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나서지는 마세요. 어, 뭐 물론 좋은 말로는 뭐 의견을 개진할 수도 있고 좋은 뜻으로 말할 수 있는데, 공동체 생활이고 의견을 적절하게 내시는 건 상관없지만 너무 나, 나, 나대는 부분이 있다 보면 좀 반대급부로 욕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조심하시고요. 마지막으로는 내가 근무하는 초소를 깨끗하게 하시고 수시로 걸레질도 하고 구석구석 먼지도 닦고 또 경비 옷도 후줄근하게 입지 마세요. 어, 경비회사에서 한 벌을 만약에 주게 되면 한 벌을 더 구입을 해서라도 깔끔하게 입고 가세요. 내 자신의 자존감입니다. 여러분들 여러분의 옛날에 다들 얼마나 멋있게 사시고 또 각자의 직장 생활이나 사업체에서 얼마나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에요. 어떤 데 가보면 심하게 말을 하면 노숙자 모양 옷을 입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. 막 냄새도 나고. 근데 저는 그래요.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초소도 깨끗하게, 옷도 깨끗하게, 또 모자도 그냥 빨아서 하고 속옷도 냄새 안 나게 입고 신발도 구두도 광을 내서 신고, 그래서 거기서 한 달을 일할지 일 년을 일할지 모르지만 내 자존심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남이 나를 우습게 보지 않게 그렇게 해서 어, 좀 청결하고 깨끗한 생활을 해서 내 스스로 인격을 높이는 게 어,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뭐 슬기로운 경비 생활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다 여러분들도 자존심이 있고 그렇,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냥 무슨 남이 그 추하게 보지 않는 생활을 스스로 알아서 해주시고 또 옆에 동료분들끼리도 서로 지적을 하셔서 남이 볼 때 진짜 멋있게 보이고 깔끔하게 보이고 존경스러운 어른이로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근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쓸데없이 주민하고 많은 말씀을 하시고 참견을 하고 나서서 문제가 되는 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이거는 진짜 몇 번이고 생각을 하셔서 어, 조심하시고요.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